어떤 기름을 먹어야 할까요? 몸에 좋은 기름과 나쁜 기름에 대한 정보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콩기름, 옥수수유, 포도씨유 등 식물성 씨앗에서 추출한 기름은 오메가식스의 함량이 높아 염증성 물질을 생산하기 때문에 건강에 나쁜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여기에 카놀라유는 발암성 논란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쓰리 함량이 높은 지방을 드셔야 하는데요. 이는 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오일, 기버터, 견과류, 견과류로 만든 버터, 그러니까 땅콩 버터를 말하는 거죠. 근데 글로벌 기업에서 만든 피넛 버터는 거기 설탕도 들어가고 유화제나 뭐 첨가물이 좀 들어가요. 근데 이런 거 말고 뭐 유기농으로 땅콩만 넣어서 만든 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제품은 좀 비싸지만 첨가물이 없고 또 유통기한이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건강을 위해서 견과류 버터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풀 먹은 소가 만든 우유에서 가공한 목초 버터, 이런 거는 오메가쓰리 함량이 높고 건강에 도움되는 버터로 알려져 있죠. 반면에 이런 지방은 피하셔야 되는데요. 카놀라유, 뭐 발암성 논란 있고, 해바라기씨유, 경화유, 대두유, 콩기름입니다. 그 다음에 트랜스지방, 이 많은 마가린, 옥수수유, 홍화유, 그 외에 식물성 종자유는 오메가식스 함량이 높아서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도움되는 건강정보를 제작하고 싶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